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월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박지현 조국입니다. 오늘인 사월 이십오일 박지현 더불어민주당 공동비상대책위원장이 윤석열 정부의 내로남불 내각을 비판하면서 대법원이 동양대 표창장과 여섯 개 인턴 확인서를 허위라고 판결한 만큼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는 사과해야 한다. 검찰의 표적 과잉 수사와 법원의 지나친 형량이 입시 비리를 무마할 수는 없다. 우리가 먼저 사과하고 성찰할 때 상대의 반성과 성찰도 요구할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 대법원 판결의 사실 및 법리 판단에 심각한 이견을 갖고 있지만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판결을 존중하고 수용한다. 제 가족과 달리 교수 부모가 제공한 인턴, 체험활동의 기회를 갖지 못한 분들께 송구하다. 이후에도 또 사과하라고 하신다면 몇백 번이고 사과하겠다. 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청와대 개방 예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이 진행되는 오월 십일 정오에 청와대가 개방됩니다. 청와대 이전 태스크포스 팀장인 국민의힘 윤한홍 의원은 기자회견을 갖고 오월 십일 취임식이 끝나는 시간에 청와대 문을 완전히 개방하기로 했다. 본관, 영빈관을 비롯해 최고의 정원이라 불리는 녹지원과 상춘재가 있는 청와대는 국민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열린 공간으로 재탄생된다. 라고 밝혔습니다. 사전 신청은 사월 이십칠일부터 진행되며 육십오 세 이상 노인과 장애인, 단체 관람은 별도로 신청을 받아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이슈는 차오양구입니다. 상하이에 이어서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에서도 봉쇄 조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인구 삼백오십만 명이 거주하고 있는 베이징시 차오양구는 약 십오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지역을 임시관리 통제구역으로 설정하여 슈퍼마켓, 병원 등을 제외한 대부분의 시설의 운영을 중단하고 주민들의 출입을 통제하기 시작했는데요. 차오양구는 사월 이십오일과 사월 이십칠일 두 차례에 걸쳐 전수 핵산 검사를 진행하고 전원 음성이 나오면 봉쇄 조치를 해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월요일의 테마는 박스오피스 순위입니다. 일 위는 신비한 동물들과 덤블도어의 비밀, 이 위는 공기살인, 삼 위는 앵커, 사 위는 슈퍼소닉 투, 오 위는 로스트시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일간 관객수 기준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실내 취식 가능입니다. 오늘인 사월 이십오일부터 영화관에서 팝콘을 먹거나 마트에서 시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지난 이 년 삼 개월 동안 일 급 감염병으로 지정되어 있던 코로나의 등급이 오늘부터 이 급으로 내려가게 되면서 홍역이나 수두, 결핵과 같은 질병과 동급이 됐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은 확진자가 되면 칠 일 동안 격리되는 그 격리 조치가 유지될 예정이지만 아마 사 주 뒤부터는 그냥 격리 없이 진료만 받으면 되는 것으로 방역 지침이 완화될 그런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점점 코로나 종식을 알리는 그런 증거들이 하나둘씩 사회에 나오고 있지만 올해 말에 다시 대유행이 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그런지 이렇게 격리 조치가 막 해제되고 있는 와중에도 코로나 종식이 왔다는 그런 느낌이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거리두기 조치가 다시 부활한 대한민국을 살고 계시진 않을지 조금 걱정이 되는데요. 음, 오미크론 변이가 지금 계속 전파력을 높이는 방향으로만 발전을 하고 치명률을 높이는 쪽으로는 발전을 하지 않아서 비슷한 변이에 대한 면역력이 유지만 된다면 정말로 꿈에 그리던 코로나 종식을 맞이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사월 이십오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